네.
타격 부위 키시고요.
타격부위는 키고 타격감 먹어봐.
타격부위는 온이고.
가자.
이겨봅시다.
오케이, FPS 84.
뭐야? 나 처음부터 물총이야?
헐 사운드 한 비 출발해요.
하나 홀대강 하나.
네.
홀대강 하나.
라인 맞춰.
네.
정면 칼.
왔어요. 그리고 폭.
존나 서. 가, 박스 하나 놓고 박스 하나?
정면 칼이에요.
박스 하나 놓고.
나 1문 숏, 1문 숏.
왼벽 하나. 왼벽에 정면 스나 같은데 왼벽 하나 일단 왼벽 한 박스나까지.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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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쇼도폰 몰라.
아,
왼벽에 정면 스나.
와리, 와리, 아, 뭐네,
전화래도
이거 하나 더.
이거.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전화래 한대.
패스 하나 필이에요. 패스 하나 필. 패스 하나 필.
상관이 상관이.
여기.
패스 하나 필.
전화래.
삐고.
숏 나왔다, 숏 나왔다. 숏 녹디. 숏 녹디.
와리.
머리 대기 중. 현동수 필인데?
숏 녹디.
와리, 와리 필, 와리 필, 와리 필.
여기.
나이스. 와이 다운.
실각스나, 실각스나.
실각스나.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홀스나. 라스트 홀스나 했는데?
미치겠네.
스나 빠지고.
정면 정면 열었어, 정면 열었어.
정면 칼이에요.
개크포.
지른다.
앞창.
이제 찔렀다, 이제 찔렀다.
피, 반피 삼거리 쪽.
빼고, 빼고, 빼고. 아니, 빼고,
삼거리 쪽. 말이 빠진 거 모르고. 철창 지른 것도 몰라요.
네. 저 개끝이에요.
아, 이까 사무실에 있어, 사무실에 있어. 권총 갈고 있었어.
오케이. 아, 개끝.
우리 개크스나, 우리 개크스나.
삼거리 그대로.
앵글 라카 보고 있어, 나.
삼거리. 삼거리 P49. 뭐네 돼요?
다시 삼거리. 다시 삼거리. 다시 삼거리.
앞창 보는 중. 저 앞창 보는 중. 앞창 1번.
앞창 1번. 방이었다, 방이었다. 방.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방이야, 방.
저 앵글 아래에서 앞창 봐요.
2층 지른 거 없어.
야, 방에 갇혔다. 그대로.
삼거리.
아, 프레임 왜 떨어져? 미치겠네. 30까지 떨어졌어.
야, 있던데?
다 꺼놨지, 인터넷 같은 거.
응.
반대로.
아야.
머리 카라리 갔다 갈게.
정면
홀 2명, 홀 스나까지, 홀 스나, 홀 2명.
정면 하나 있었다. 정면 하나 있었다. 이제 맵피 출발.
짤폭, 완짤. 완짤폭 하나.
이기야.
정면 신나라풀 같은데.
네. 자기 총대기.
아, 와리도.
정면 클. 저 외국마전에서네요.
오케이. 나 실각.
뒤에 들어간 거 봐봐.
네.
어.
아, 프레임.
삐꾸.
아, 삐고, 사운드,
연벽 하나.
삐꾸 짤짤이, 짤짤이.
삐고, 사운드.
연벽이 정면 스나.
삐꾸 한 대 다운, 삐꾸 다운. 저 A로, 저 A로.
아, 세팅하나, 아, 세팅하나.
아,
쇼도 오픈했어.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나도,
쇼딩클, 쇼딩클, 쇼딩클.
머리
패스했어?
머리 다운.
다운.
머리 하나 다운이에요, 일단.
쇼답, 쇼답. 쇼딩 폭 들었다. 쇼딩
쇼 나온
머리 다운.
나온 거.
짤, 쇼 나온 짤, 쇼 나온 짤. 나 2층 보는 중.
이거 하나?
삐꾸 전난 아래.
아, 뭐래야 돼. 아, 진짜 프레임 개 떨어져.
전난 아래. 전난 아래. 삐롱 그리고 달빵까지 클.
아웃코스는 없다, 지금. 타기 어디야?
나 홀 지름.
어.
나 홀 질렀어. 아, 뭐야. 머리 스나.
머리 실각스나.
머리 스나.
머리 실각스나. 여기 벙커 바닥설, 바닥설,
1기, 1기.
비설, 비설.
바닥설. 머리 스나, 머리 스나. 그리고 머리 스나.
B70인가?
어?
아, 뭔 폭이야?
야.
이게 튕겼어요.
기둥 던진 거지.
이게 튕겼어요.
미안, 미안. 아, 프레임 너무 떨어져.
나가도 와요.
윤철 실각 봐줘서 짤 한번 볼게, 짤.
아, 이래갖고 소전 한판 하자 그랬던 건데.
뒷자리 본다고?
아.
머리로 먹을게.
롱폭.
쇼딘포.
진짜 안 돼.
홀스나였어.
리베 B로.
정면 클 일단.
아씨!
스나 다운. 홀대 하나 더, 홀대 하나 더.
나이스.
나 이기야.
홀대 하나 더.
빼고. 짤짤이.
사기 총대기 한 번 더 해요.
A 하나.
삐고, 짤짤이 그대로.
3기야.
나 백샷 노리는 중.
오케이.
삐포.
1.5. 총알 간다.
네.
백샷 1, 2, 3, 4, 1, 2, 3, 4, 1, 2, 3, 4.
아, 미치겠다.
1, 2, 3, 4.
얘 뛴 거 없어요.
진짜 4층, 4층.
1, 2, 3, 4 일단 빠진 것 같아요.
쇼디포.
쇼디폭, 쇼디폭, 쇼디폭! 정면 클.
날기.
나, 적자, 자.
네.
정면 클.
나 달방만 원했어, 달방만 원했어.
기억자 가는 거 봐줄게.
안 봐줘도 돼, 안 봐줘도 돼. 달방이니까.
아, 어차피 짤이야.
오케이.
형, 저 개크 쪽에 있을게요, 리베.
홀에 있는데 무조건.
이놈도 클이야.
아, 앵글 쪽에 있어요, 앵글.
어, 아니야, A 가 있어, 우리 B롱.
난간, 난간.
어.
난간 하나.
B형이 하나, B형이 하나. 라스트 B형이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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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컨.
오케이.
확실해?
흰컨.
나이스.
아, 이거 때문에 안 들어오면 내가 이제.
하나 보면 힘들겠지. 이대로만 맞고 가자.
정면 총으로 먹을게.
어.
괜찮아.
나 머리로 먹을게.
처음에 홀스나 많이 와.
예. 무조건 홀스나.
카라리로 가, 카라리.
정면
카리야.
형 치킨.
홀 조용.
리베 피 출발.
난간 아래 하나, 라플.
홀 하나, 홀 하나, 홀 하나.
홀 있어. 홀 하나 있어.
사기 총대기 한 번 더 할게요. 계속 짤짤이 초반.
정면 클.
홀 조용.
자, 이번에 폭대기 할게, 인코스.
정면 클.
삐고 하나.
B 걸 앞에.
나 B로 갈게. 1문샷.
인코스 폭대기.
정면 클.
1문샷.
B 폭 들었다. 달방사. 나 달방, 나 달방.
정면 클.
에이, 올 거야, 무조건.
예.
B 사운드.
들어온다.
코스 하나.
정면, 1기로, 1기로. 1기, 인코스
자, 자.
코스 다운. 홀대.
일기 필, 일기 필, 일기 필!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건나래, 건나래.
일기 삐,
일기, 일기,
정면 클.
삐.
일기, 일기.
일기자, 일기자, 일기자. 전화 아래 하나 더.
삐꾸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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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스나.
B, 전화 아래, 전화 아래.
아래.
전나라 삐꾸스나, 전나라 삐꾸스나, 삐꾸스나.
전화래, 필, 전화래, 따,
라스 피스나, 라스 피스나.
날갈 좀.
폭 하나 깠어요.
포 하나 깠어.
한 대 때렸어, 나이스.
저 빠지는 중.
삐꾸스나, 삐꾸스나.
야, 포즈 안 빨리게 조심해.
저 달방하고 돌게요. 삐끗 가는 중.
그냥 삐끗해서 째고 있어도 돼.
삐끗해서
한 반피?
수강에서 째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반피 정도 돼.
우리 지금, 우리 난시야, 우리 난시.
저 이제 삐끗이에요. 난간미.
삐낭 아래, 삐낭 아래, 삐낭 아래, 삐낭 아래.
난간미, 난간미.
나와. 아, 윤철이, 아.
갈게요, 다시.
삐낭 아래, 아직도 삐낭 아래, 아직도 삐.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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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1.
오빠, 오빠.
한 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백업.
정면 나 칼 체크. 아니, 설.
다시 먹었어.
사운드 없어요. 이번 피 출발.
정면 클.
나 B로 갈게. A 슛으로 갈게.
정면 클.
이번에 사기 독사.
뭘 조용. 윤철이 어디서 나야?
저 컨사에 쓰나요?
오케이.
왼병 정면 살았다. 왼병 하나 뛰었어요. 저 머리 한번 볼게요.
야, 형, 체킹 하나, 형, 체킹 하나. 삐, 나이스.
나이스.
일단 머리 보는 중.
패스, 패스.
2층 찍었다, 2층 찍었다.
패스. 아, 슛 오픈, 슛 오픈.
2층 찍은 거
머리만 볼게.
저 개끝, 저 개끝.
하나 짤.
머리 클, 머리 클, 머리 클.
아, 슛 오픈.
다영아, 짤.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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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머리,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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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머리, 반샷, 반샷! 반샷 P17, 쓰리깡.
아니, 사실에.
야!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아이고야.
설대.
설대인, 설대인. 폭 없어, 얘 폭 없어.
빼꼼, 빼꼼, 빼꼼.
빼꼼이야, 빼꼼이.
폭은 없어요. 반샷. P17%.
나 일단 쇼진 할게.
천천히 해. 그냥 여기 중기대 째고만 있어도 되잖아.
여기, 나 여기서 찍어줄게.
보니까.
저 하늘이 형 거 찍었어.
내가 준이 좀 못 돌았어. 절대로 빠진 데 없어.
백창, 백창.
설대 위, 설대 위.
나이스.
나이스.
야, 또 안 가.
아, 이렇게 뭐가 나빠.
잘한다.
아, 개뽀에 맞아가지고.
설대 위.
카라리 한 번 더 갈게.
어.
맞고 넘어가요.
홀 조용, 홀 조용.
정면 클이야.
200B로.
매치라 얘네 뭐 스나가 하려고 하겠다.
아, 닮았어. 아, 미안. 카라리 치는 따연.
저 개끝, 저 개끝.
아, 카라리 오는 따연.
기억자 스나 홀로. 스나 왔어요.
이거 A 좁은 거 다 잡자.
삐 허리 하나.
준철아 열어봐. 형 녹디 시즈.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요.
잡자, 잡자 이거.
정면 클.
스나만 딱 잡아버리자.
예. 나 스나만 노릴게, 그러면.
오케이.
1분 20초까지 안 하면 나 삐 간다.
나오고 폭대기.
저 2층만 막는 식으로.
나 실각 열고 있거든.
우리 개끝이야.
나 간다.
어.
나 일단 서리 거 찍어놓고 있을게. 서리 혼자.
네. 나 폭대기. 삐꾸, 칼체킹.
패스.
들어왔어, 이렇게 들어왔어, 이렇게 들어왔어.
다운.
삐꾸
백샷 정면 스나.
필이야.
날렸어, 삐꾸 날렸어.
아, 없어, 없어.
A 하나 떴어, A 하나.
끝. 일기 하나 끝.
머리 하나,
일기 다운, 일기 다운, 더
끝, 끝.
머리 하나, 머리 하나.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쓰리 각다.
천천히, 천천히.
이거 슛 나온 거 조심해.
야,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슛 나온 거 조심하라고. 아, 칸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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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대포!
끝나오대 머리 스나, 머리 스나. 설대.
머리 하나 있을 때.
설대 하나, 설대 머리 스나.
컨사이상에 뺐고, 컨디상에 뺐고, 설대위. 컨디상에 설대위.
아.
아, 까비.
슛 나온 거 조심하라 그러자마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가냐.
저 보면서 가는데, 형?
아, 그래?
그냥 녹았어.
막자, 막자.
막나 막아봐요.
까비, 까비. 서리 잘 맞고 있었는데, 까비, 까비.
야, 이거 스나트 잡지 마.
내려갈게, 나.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칼체킹 없었어.
롱포 하나 빠졌다, 롱포.
리베 삐 채워요.
3mm야.
LG.
사기 한 번 더 리베 사기.
정면클.
총대기.
홀 정면클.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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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라플.
머리 하나야?
슛.
백샷 하나 있다, 백샷.
일단 독사대기, 독사대기.
일단 하나.
백샷 정면 스나, 백샷 정면 스나, 정면 셋, 정면 셋, 정면 셋이야, 형.
쇼다, 쇼다, 쇼다. 있어? 오픈이야, 나.
A 땡겨요, 저 A 땡겨요.
쇼딘 하나, 쇼딘. 쇼딘 둘, 쇼딘 둘.
소리 둘일 거야.
쇼난 거 하나 짤, 쇼난 거 하나 짤.
쇼딘 하나 더, 쇼딘 하나 더.
아, 나 또 프레임 걸렸어.
쇼딘 뽑았다, 나이스.
쇼딘 하나 더 다운, 쇼딘 하나 더 다운.
머리클, 머리클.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 다운, 시, 다운.
있다, 있다.
삐뽀, 삐뽀.
피고, 피고, 라플, 피고, 라플.
나 삐까?
삐크에 스나 조심해봐. 삐크
쇼딘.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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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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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하나. 비살대로.
아, 나 진짜 점프하는데.
비스나 없어,
필,
일기, 일기.
피스나 없어.
필, 필, 필.
알기, 일기, 일필, 일기 필.
4, P4, P4.
쇼딘 스나야, 쇼딘 스나야, 머리로.
뭐야?
한 대, 권총 한 대, 79, 79, 79.
스나 P 70몇? 폭 있어, 스나.
이렇게 되네. 나 한 발 셌어.
빠지는 사운드는 없었어.
직강.
나이스, 나이스 한 대. 폭 있어, 얘.
필이다.
나이스!
나이스. 가볍다, 가볍다.
야, 수원이 오늘도 가?
<laughs> 갑니까? <laughs>
수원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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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이다, 이라, 이다.
저렇게 나갔다 오는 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만.
어?
말하고 갔다 오는 거 아니야?
준일이 형.
응?
오더 오픈해, 빨리. 오더 온해.
<laughs> 오돈.
나, 랑간 탈게, 랑간.
네, 홀 바꿔보자. 시원, 괜히 열지 말자.
삐롱 클이에요.
수원이랑 쇼 같이, 아니, 홀 같이 보고 있을게. 수원아, 여기 앞에 앉아줘.
클리어 째는 중.
달방 모아놨어, 달방 모아놨어.
아니, 안쪽으로 들어와서.
삼동이 조심.
와봐, 씨. 와봐. <laughs> 와봐, 씨.
방개클, 방개클.
전나는 클. 전난 클리어 안 나왔어요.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이거?
하던가 할 거야. 하늘을, 달방만 열어봐.
삐롱 뺐어요, 잠깐. 잠시만요. 버로 안 보여요. 삐 벙커 버로.
2층 안 보이면, 하늘 올라가지 말고 흑 밟는 사운드 내줘. 되게 잡.
어.
삐자통 하나 빠지고. 말이 클.
용탁이 삐고 와봐.
됐어, 일단 냈어, 일단 냈어.
네.
아, 용탁이가 아니라 수환이.
네.
아, 용탕이구나.
나 바로 앞으로 체크 안 해, 이거.
네.
일단 관계만 모아놨어.
<laughs> 비폭
다시
잠깐요.
터지고 뭐 가는 거야?
하나 뺄게요.
어, 빼, 빼, 빼.
A로 가는 거야?
삐폭 터지고 A 가는 거야. 하늘 빼.
아니.
홀로.
어, 나 뺐어.
하나 홀 도착했어?
네. 저 B구. 폭 깔게요.
1개폭 하나 까, 그냥.
네.
1개는 1.5개. 자.
폭 맞은 거 없고.
실각스나였어.
타경 삐끗 오면 갈게요.
응.
B끝, 고!
실각, 머리 실각.
머리 스나 빠지, 스나 빠지, 스나 빠지.
쇼도프.
싸워.
스나 빠졌어, 스나 빠졌어.
고각폭, 쇼 고각폭.
하나 간다.
스나 빠지, 스나 빠지, 스나 빠지.
하나 간다.
슛녹이 하나, 슛녹이.
쇼노기, 쇼노기, 쇼노기. 아, 이거.
아, 1기야, 1기. 1기, 3기, 1기.
쇼다네, 하나.
숏을 못 들으면 답이 없다.
브리핑 없어?
3명 있던데 숏을 못 들으면 답이 없어.
한 명 한 명씩 떴어. 한 명 한 명씩.
그러니까 한 명 뛰고 두 명 같이 뛰는 거야. 한 명 뛰고 한 명 뛰고 한 명 뛰면은 1대1, 1대1, 1대1 뭐 토너먼트도 아니고.
나 가니까 한 명 뛰고 가니까.
어, 미안, 미안. 나 타기 온줄 알았어.
한 명이서만 하면 하늘이가 좀 얼탄해.
삐롱 클.
파이팅 따봐요. 이라임.
롱. 발방 폭 빠진 거. 삐클리어만 짜고 있어요.
표시 전판 고각폭 얘기했거든요.
1기 하나 있었다, 1기. 아래 열어드릴게요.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얘 와리는 아예 안 봐.
2층 하나에 바닥 하나에 ATT 갈까요?
오케이. 나 일단 짤짤 한번 치고 올게.
A가. 네.
형, 띠띠한테 저 결과 나면 띄워주세요.
쇼나 삐, 머리로, 머리로.
아, 머리로?
어.
형은 뭐 하게요?
둘 다 머리로 가는 거, 그거.
아, 저기.
쇼방 있는 거.
A 10개요.
가자.
자, 불킹으로 할게.
어, 쇼스나!
이층도 붙어갖고, 2층도 붙어갖고.
가자. 정면 클리어요.
쇼스나였어, 쇼스나.
녹디랑 다 조심해봐.
1.5개 한 대.
우리 A 머리 들어갔어, 머리 들어갔어. 쇼 다시 듣는 중. 쇼딩 하나랑
앵글, 2층 앵글, 2층 앵글이야, 앵글.
1기, 1기, 1기. 아, 진짜 1번 까면
1만 병스나.
원어택 하지 말자.
어디에 숨었니?
힘으로 가야 되나?
힘으로.
힘으로 가는 게 좋아.
원어택이 안 뚫려.
<clears throat> 그리고 A가 계속 고정이거든요. 아, 오늘 해도 많이 왔네.
1, 2 찍을래. 1, 2 찍을래.
아.
1, 2 찍어? 바닥 1, 2.
그럼
나 바로 인코스 찍을 거야.
선아 2층 하나 둘 셋으로 열자.
일개 클리어, 일개 클리어.
네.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
1, 1, 2, 한 대, 한 대.
이게.
중통 앞에, 중통 앞에 4기, 중통 앞에 4기.
흰팔 있다, 흰팔 있다.
4기, 4기. 4기, 4기.
사기의 중통, 사기의 중통, 사기의 중통.
중통가기.
중통 하나.
사기의 중통. 그리고 에이스나. 1번 벽 폭.
사기 라플.
개끝스나.
개끝스나의 사기.
왠지 심심해요.
아이 까비.
나이스.
개꾼들. 같이 오겠다. 중통이었으니까 라플.
왠지 심심해요.
어딘데? 와, 좋았네.
왠지 심심해요.
야, 2층은 둘 중 하나야. 삼거리에서 앞창에서 백업하지 말고 낙하 아니면 개끝까지 질러야 돼.
확인.
뭐 수원이는 잡고 낙하인데 죽었고 난 질렀어.
낙하했다가
너는 개끝까지 질러야지. 너무 삼거리에 있었어. 중타에서. 애들 뭐 중통인 4기에 아웃코스에 숨어있고 이러니까.
오케이.
정면 클? 아, 아니, 쇼도바 클?
잘빵 관계 몰라요.
실각이야. 관계 클이야.
예, 확인. 잘빵 위에서 먹어둘게.
저 전진사 에이스 스나였어.
칼체킹 한 대. 칼체킹 한 대.
우리 정면 같이 먹었어 하늘이 형이랑.
어. 아, 쇼도바만 보고 있어.
쇼스나였어 쇼스나.
쇼스나였다고?
달폭 빠지고, 달폭 빠지고.
와리 열고 올게.
머리 전진 스나 썼어.
쌍둥이도.
사우드 포 사우드 예샷.
와리는 클.
머리 사우드 스나 폭조심.
스나, 한 대, 나 스나 한 대, 스나 한 대.
아니 뭐 예샷에 죽었어.
저 바닥 붙을게요, 준일이 형.
야, 아니면 이렇게 먹을 거면 스나도 같이 째지.
스나 같이 째고 있는 거 아니었어?
저 와리 열로 간다 말했잖아요.
라플만 둘, 라이플만 둘에서 뭐해.
형 안 빠르죠, 삐고.
하나도 안 빠졌어.
오케이.
그러면 어쩌자고. 짤짤 한다고?
원컷하고 쏘면 가야 되긴 해.
원컷 할까요? 삐고. 아,
와리폭, 와리폭에 삐폭.
1.5 클.
와리폭 하나.
아, 오케이. 네.
2기까지 클. 2.5. 2.5에 바로 앞,
2.5 따고 반. 삐고 바로 앞, 삐고 바로 앞.
개끝까지, 개끝까지.
바로 앞에 앵글에 1.5.
아유.
바로 앞에 앵글이 개끝.
앵글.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앵글에 개.
바로 앞에 앵글.
까비.
어디로 뚫냐? 스나 계속 정진아.
전진 나오는 거 따먹어보자.
전진. 머리로 해서 전진 나오거든?
하나가 머리 플레이 위주인 거.
머리하고 출작업 한 다음에 딱 못 다음에 다시 머리로 가. 정면 예샷 하면서 계속 정면 싸움 유도해. 예.
스나 계속 정면에 있어?
삐가.
아니면은 뭐 컨디
전진 멸방, 멸방, 멸방 하나.
저 뭐야?
몇박 쇼딘, 몇박 쇼딘.
뭐야, 우리 두번이야?
직구폭까지.
홀대폭, 홀대폭!
대학폭까지.
설대 먹혔어. B 설대 먹혔어. 한 대, 두 대, 세 대.
A 셋이었어, A 셋.
아니, B 설대 먹혔다고.
A 셋이었어.
세 대, 세 대. 진짜 피야 빠졌겠지.
빠져, 빠져.
세 대 박았어.
흘려 째는 중.
세 대 박았어, 세 대.
내빵 하나. 완짝, 완짝, P73.
홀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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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70.
자, P70.
홀 먹혔다. 그리고 머리 스나, 홀 먹혔어. 호리 쪽으로.
짝방만 보는 중.
4. 기억자 몰라.
짝방 다운. 자, 하나 더.
머리, 상거리.
상거리 시즈, 상거리 시즈에 짝방 간다.
홀 하나 더.
B clear 둘, B clear 둘, B clear 둘, B clear 둘.
짝방. 그리고 짝방. 까비.
아.
스나, 개전진 온대. 인수야, 녹화.